이 점 오 톤 삼 단 사이드 쉬프트 전동지게차 구매문의 영일영오이오이엑스엑스엑스엑스. 판매 물품 이 점 오 톤 삼 단 사이드 쉬프트 전동지게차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충북영동. 판매자 안광덕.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삼 단 마스터 사이드 쉬프트입니다. 이 점 오 톤이며 구형이지만 배터리 상태 양호하고 오일누유 없습니다. 판매 가격 육백팔십만 원입니다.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오이오이 공오팔사. 이 점 오 톤 삼 단 사이드 쉬프트 전동지게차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